아니, 넌 왜 추운데 사람을 오라가라 그래?
아니, 오늘 슈퍼문 뜬다니까 같이 보려고. 그냥.
달이 어디 있는데?
저기 있잖아, 저기.
일본의 한 소설가는 자신의 책에 사랑한다 는 말 대신에
츠키가 혼돈이 우츠쿠시 데스네?
라고 했다.
그거 무슨 뜻인지 알아?
아니, 모르는데? 뭔 뜻이야?
그냥 뭐 달이 예쁘다는 뜻이야.
밤하늘을 꽉 채운 달처럼 네가 내 마음을 꽉 채웠다는 뜻. 너와 있는 오늘 밤 달빛이참아름답네요.
아, 그,
아, 야, 근데 너 츠키가 혼돈이 우츠쿠시 데스네? 그거 무슨 뜻인지 알아?
아니, 모르는데? 무슨 뜻이야?
그냥 달이 참 예쁘다고.
와, 니 일본어도 배웠나?